부산의 사진 촬영 명소 중 하나인 부네치아입니다. 장림포구에 알록달록 색을 입힌 유럽풍 창고를 지어 조성됐습니다. 지난해엔 수십억 원을 들여 무지개 보행교도 놨습니다. 하지만 관광객 몰이엔 실패했습니다. 보행교 야간 경관은 문화재 보호구역이란 이유로 설치가 불발됐습니다. 관광 콘텐츠의 부재로 상점들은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주말만 음, 관광객이 조금 찾아오긴 한데 평일은 거의 요 산책 정도 하는 분들.
관광객들의 접근성도 여전히 불편하기만 합니다. 이곳 장림포구를 지나는 대중교통은 마을버스 한 대가 유일합니다. 사하구는 지난해 팔천여 명이 다녀간 아트프리마켓을 올가을 확대 개최할 예정입니다. 구는 또 대중교통 문제에 대해선 다대포 해수욕장에 있는 버스 회사를 장림포구로 이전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방문객들을 유인할 콘텐츠가 부족한 점을 여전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1시간 이상은 뭔가 할 수 있는, 아니면 뭐 체험할 수 있는, 아니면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지 사람들이 또 오고 다시 또 오고 하는데, 그냥 한번 휙 둘러보고 가는 정도?